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alert 그리고 vigilant, 우리말론 정신이 깨어있다 이 정도의 뜻인데 어떻게 다른지 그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lert라는 것은 동사, 명사, 형용사가 동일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문맥 속에서 보셔야 되는데요. 뭔가 집중되어 있다. 집중이라는 것이 정신이 집중되어 있겠죠. 그리고 깨어있다. 깨어있다라는 건 의식이 있다라는 뜻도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준비가 되어 있다. 관심이 있다. 그 외에 경고라든가 알림 이런 것을 할 때도 alert를 쓰게 됩니다. 경고나 알림의 경우는 on the watch 이런 의미로도 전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vigilant는 뭐죠? 이런 단어도 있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표현이 추가적 표현이 되겠네요. 조심하라 라는 뜻인데요. 도대체 뭘 조심하라는 얘기죠? 무질서라든가 혼란이 일어날 상황에 대비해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조심하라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다른 표현으로 돌리자면 keep awake and alert 이렇게 표현하면 그것이 vigilant입니다. 자, 그럼 이 두 표현의 예문들을 하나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Did you ever alert the patient? 환자들에게 알리셨습니까? 어떤 위험한 상태 같은 것을 알리셨나요? 그런 내용이죠. Alert가 이때는 동사가 되는 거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She chose to alert the manager of the wicked waiter. 이때는 선택적으로 뭐 했다 할 때 choose to 동사 원형 쓰죠. 그럼 알려줬다죠. 알리는 건데 매니저에게 무엇에 대해서 알립니까? 그 사악한 wicked, 사악한 웨이터. 그래서 더블유더블유 이렇게 한 건데 아마 웨이터 굉장히 못됐나 봐요. 그러니까 그 못된 웨이터에 대해서 매니저, 지배인에게 알려주기로, 지배인이 알도록, 동사죠. 이렇게 결정했다, 선택적으로 그런 내용인데요. 역시 어떤 사실을 알려준다 개념으로서 alert가 되겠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I got an alert from my weather app that it was an earthquake. 나는 날씨 앱에서 이렇게 알람을 받았다. 우리말에 알람이 될 수 있겠지만 영어에서는 alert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조심하라라는 뜻의 느낌이 좀 강한데요. 우리나라의 그 재난경보 같은 거 할 때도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그것이 지진이었다, 지진이 왔다라는 부분을 날씨 앱을 통해서 받았다 이거죠. 경보 같은 걸 받았다. 그런 내용이 되겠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Is she alert and able to talk to you? 그 여자 정신 차렸나요? 이게 뭐죠? 이때 alert는 의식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여자 의식이 있나요? 그리고 당신에게 말할 수 있나요? Alert가 의식이 있다라는 뜻으로도 이렇게 쓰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표현입니다. Hospitals are on high alert. 이번엔 명사형인데요. On alert, 굉장히 주의하는 상태, 조심하는 상태, 경보 상태죠. 그리고 예기치 못하거나 아니면 예상된 일이라도 상관없겠지만 거기에 대비하느라고 집중하고 있다. 이러한 느낌이 전달되는 표현입니다. On alert 이렇게 표현하죠. 그 다음에요. They will alert the public. 이 경우도 역시 alert는 동사로 쓰여서 일반 대중, 국민들에게 알려준다. 어떤 내용, 주로는 좀 위험이라든가 어려움이 닥쳐온다 라는 부분을 알려주고 경각심을 일깨우는 개념이죠. Alert, 알린다. 다음 문장입니다. The U S needs to stay vigilant about the threats from Al-Qaeda. 알카이다 아시죠? 그들로부터의 위협에 대해서, 협박에 대해서 미국은 정신을 바짝 차릴 필요가 있다. 그 상태를 유지할 필요가 있다. 즉, 무질서나 혼란이 올 수 있으니 그에 대비해서 준비해야 된다. 그러한 느낌이 들어가죠. 그 다음은요. We are being vigilant to protect our community. 우리는 지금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다. 초긴장 상태일 수 있다는 얘기죠. 무질서 혼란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목적은 뭐죠? 우리 지역사회를 지키기 위해서 정신 바짝 차리고 있다. 그러한 느낌이죠. 자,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I have been warned to be vigilant about my wallet. 나 이렇게 경고를 받았다. 즉 사람들이 주의해라, 주의해라. 뭐에 대해서 신경 써라. 그래서 우리말상으로는 큰 차이를 못 느끼겠지만 영어로 vigilant를 썼다는 얘기는 지갑 같은 거 잃어버리면 난리 난다는 얘기죠. 그런 느낌이 좀 더 강조가 되고요. 여기에 내 지갑 대신에 코비드 나인틴 예를 들어서 그러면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하고 신경 써라. 나 그렇게 너에게 알린다. 즉 그 말은 문제가 커진다는 얘기죠. 한 명이 감염되면 몇십 명, 몇백 명이 감염될 수도 있고 이러한 상황들 이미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로 인한 혼란, 무질서 이런 것에 대비해서 하지 마라 또는 주의해라 이렇게 경고를 받았다. 즉 경고를 받았다는 얘기는 우리 지난 시간에 보셨듯이 뭔가 일어날 수 있는 위험 같은 거 조심해라, 주의해라 이런 말을 들었다. 이렇게 이해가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alert, vigilant 두 표현 다뤄봤는데요. 들을 때는 뭐 쉽게 이해가 되는 것 같은데 돌아서면 잊어버리죠. 그만큼 영어 단어가 다각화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잦은 반복은 필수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비교적 쉬운 표현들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오해를 많이 하는 표현이 promise와 appointment입니다. 약속이라고 번역이 돼서 그런 것 같아요. 이 두 단어의 차이를 다음 시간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